안녕하세요. 권종원의 하모니카 교실입니다. 어제 태풍이 지나가는데 피해 없으셨습니까? 다들 태풍도 지나가고 코로나도 심각한 게 지금은 좀 잦아들고 해서 약간 안정되는 듯 해서 다행입니다. 모두 그 가운데서 건강하시고 안전한 가운데서 즐거운 생활, 행복한 생활 즐기시리라 믿습니다. 오늘은 가을이 성큼 다가온 듯한 느낌이 들지요. 낮에는 오늘 30도까지 올라간다 하지만 아침 기온은 19도, 20도 이 정도라서 상당히 선선한 초가을의 날씨입니다. 그래서 가을이 시작되면은 아주 자주 들려오는 노래가 있죠. 신계행의 가을사랑이라는 곡입니다. 신계행이라는 여자분은 이분도 제주도 태생인데 제주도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난 뒤에 무작정 통기타 하나 들고 서울로 와서 서울 명동에서 쉘부르라는 카페에서 거기에서 활동을 하면서 나중에 가수로 꿈을 키워서 1985년도에 가을사랑이라는 게 발표가 됩니다. 1985년도가 자주 나오네, 그죠? 이 신계행이라는 분, 그 당시에 85년도 분, 대학가요제라든지 강변가요제 출신의 가수들이 잠잠한 분들도 많은데 이 신계행이라는 가수분은 요즘도 활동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두드러지게 아주 유명해진 그런 곡은 없는 것 같습니다. 통기타 가수라든지 발라드 가수들은 트로트에 비해서 조금 잠잠해서 수면 아래에서 조용히 조용히 퍼지고 있는데 어떤 노래들이 있는지 이 신계행은 가을사랑 이외에는 다른 곡을 잘 모르겠습니다. 오늘 또 이 신계행의 가을사랑은요, 마이너 harmonica를 가지고 부는 단조 곡입니다. 원곡은 D 마이너입니다. 플랫이 하나 붙어가지고 F키와 D 마이너 키를 가지고 두 개를 불어야 되는데 우리 저와 함께 공부하는 분들이 이 키는 별로 없고 해서 오늘 또 A 마이너와 C 키로 하겠습니다. 연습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각자 개별적으로 맞는 키를 준비하셔서 하시면 됩니다. D 마이너와 F 키가 정상적인 키고요. 그 키 두 키를 우리는 나란한 조라 그러죠. A 마이너와 C 키가 짝이 맞듯이 그렇습니다.
마이너 harmonica를 제가 지금 그리운 사람끼리, 별 보며 달 보며, 그리고 돌아와요 부산항에 이런 것 등을 했는데, 앞에서 아주 쉬운 곡들을 좀 연습하시고 난 뒤에 가을사랑도 하시면 좋겠는데요. 가을사랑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곡입니다. 베이스를 들어가지 않고 오늘은 단조 harmonica 두 개로만 하고요. 제가 연주하는 거는 처음에 전주할 부분을, 전주 간주가 같습니다. 전주와 간주 부분을 단음 바이브레이션을 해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 끝날 때 후주를 단음 바이브레이션 주법을 하겠습니다. 단음 주법은요, 위에 한 구멍만 불기 때문에 약간 힘을 들여서 불어야 됩니다. 힘을 들여서 조금 부시기 바랍니다. 예를 들면요, 단음입니다. 지난번에 단음 말씀하셨죠? 말씀드렸죠? 아랫 구멍을 아랫입술로 막고 위 harmonica를 위로 약간 젖히면 밑에 구멍이 막혀지는데, 그때 위에 구멍으로 소리 내는 거예요. 예, 마지막에 오른손을 이렇게 잡고 가볍게 가볍게 이렇게 흔드는 것, 떠는 것, 이것이 <clears throat> 바이브레이션을 했죠. 자, 그러면 오늘 또 계명창을 하고요. 그 다음에 harmonica 연주를 하고 그러겠습니다. 먼저 계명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미, 라, 시, 도, 시, 파, 파, 미, 미, 시, 도, 레, 도, 랄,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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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파, 솔, 파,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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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시, 도, 레, 시, 랄, 라, 미, 도, 도, 시, 라, 솔, 시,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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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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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시, 도, 시, 미, 미, 도, 도, 시, 라, 솔, 시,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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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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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시, 도, 시, 미, 미, 도, 도, 시, 라, 솔, 시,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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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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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시, 도, 시, 미, 미, 도, 도, 시, 라, 솔, 시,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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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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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시, 도, 시, 미, 파, 미 파 미 레 솔 라 시 도 레 솔 미 미 파 미 레 미 레 미 레 도 미 미 레 도 시 도 시 미 미 도 도 시 라 솔 시 라 라 라 레 레 레 라 시 도 시 미 미 도 도 시 라 솔 시 라 라 라 레 레 레 라 시 도 시 미 라 시 도 시 파 파 미 미 시 도 레 도 라 라 라 라 미 파 솔 파 레 레 레 미 시 도 레 시 라 라 미 파 미 미 파 미 레 솔 라 시 도 레 솔 미 미 파 미 레 미 레 미 레 도 미 미 레 도 시 도 시 미 미 도 도 시 라 솔 시 라 라 라 레 레 레 라 시 도 시 미 미 도 도 시 라 솔 시 라 라 라 레 레 레 라 시 도 시 미 레 도 레 미 레 도 시 도 레 미 파 미 솔 라. 예, <clears throat> 좀 낫죠. 많이, 많이 낫습니다. 그 D 마이너를 지금 A 마이너로 하니까 D 마이너스 A 마이너스에는 5도 정도가 낫습니다.
예, 근데 harmonica로 불면은 상당히 그 소리를, 낮은 소리를 잘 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harmonica를 불 때는 대체적으로 많이 낮추어서 부는데요. 낮은 음을 소리를 잘 내시면 듣기가 상당히 좋습니다. 물론 높은 음도요. 지난번에 당신 할 땐가 높은 음이 막 높은 솔파 나올 때 잘 내셔야 됐죠. 근데 낮은 음도 마찬가지입니다. 낮은 음을 자기 자리를 잘 찾아서 깊이 있게 잘 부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가을사랑 harmonica로 연주해 보겠습니다. 전주 간주를 하고 후주를 단음 바이브레이션 합니다. 가겠습니다.
예. <clears throat> 이 노래는 들으면 들을수록 좋아요. 그래서 가을만 되면 이 노래가 들리는데, 소리가 들리는데, 여러분들도 연습 많이 하셔서 이 가을에 이 곡을 많이 한번 연주해 보시기 바랍니다. 연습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날씨가 상당히 좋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